안녕하세요, 골프교습가 이종훈입니다. 오늘은 스퀘어 임팩트를 할 수 있는 바디와 암의 싱크, 그 타이밍 맞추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오늘 내용 놓치시면 손해시니까 채널 고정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골프는 타이밍 싸움이라는 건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음, 우선 골프 스윙의 흐름부터 살펴보자면 백스윙 top 이후에 하체, 상체, 팔, 그리고 클럽 순으로 따라와서 임팩트를 하는 이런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헌데 문제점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정말 이렇게 스윙을 한다라고 하면 클럽은 무조건 오픈된 상태, 오픈된 상태로 임팩트가 되기 쉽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허리 라인에서부터 허리 라인까지 스윙을 한다라고 하면 몸과 팔과 클럽이 하나가 돼서 지나가는 느낌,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할 수 있게 되지만 우리가 정말 스윙을 이렇게 하지는 않죠. 어떻게 하죠? 하프탑을 지나서부터는 팔은 위로 올라가고 몸은 우측으로 회전하는 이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은 일이라는 지점, 팔은 이라는 지점, 클럽은 삼이라는 지점에서 서로 각기 다른 지점에서 다운스윙을 시작하게 될 수밖에 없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클럽은 몸이 열리는 속도보다 상당한 시간차를 두고 뒤에서 쫓아와서 공을 때리기 때문에 열려 맞을 수밖에 없게 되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클럽이 늦게 따라오는 시간차를 극복해 주려면 우리는 중간에 브레이크를 걸어야 해요. 브레이크. 우리가 운전을 하고 갑니다. 운전을 하고 가다가 그 브레이크를 밟았어요. 그러면 뒤에 있던 물체들이 앞으로 쏟아지거나 앞으로 튀어나가는 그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시죠? 그것과 비슷한 원리인데요. 백스윙 이후에 하체와 상체가 먼저 출발했다 하더라도요, 가슴이 공을 바라보는 이 시점에서 잠시 잠깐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겁니다. 브레이크를 걸고 나서 이때 몸통이 팔에게 이야기를 하듯, 우리 먼저 왔으니까 팔 너도 빨리 따라와. 이 순간 멈춰지는, 이 멈춰지는 힘에 의해서 팔이 팍, 클럽과 팔이 팍 튀어나갈 수 있도록 해줘야만 임팩트 모션에서 이렇게 왼쪽이 오픈된 상태, 클럽에 의해서 열려있는 상태가 아닌 이렇게 스퀘어에 가까운 임팩트 모션을 만들 수가 있는 거고, 이때 튀어나가는 힘에 의해서 뿌려지던 클럽, 클럽의 그 관성으로 인해서 멈춰져 있던 몸이 나머지 회전을 시작할 수 있는 이런 스윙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슬라이서 분들은 다운스윙 때 아무리 브레이크를 잡아준다 하더라도요, 임팩트 과정에서는 이렇게 왼쪽 어깨가 뒤로 빠지면서 열려 맞게 될 확률이 아주 높아요. 그래서 과한 이미지를 좀 심어주실 필요가 있는데요. 과한 이미지, 자, 백스윙을 합니다. 이후에 왼 어깨 뒤쪽 날개뼈로 공의 측면을 때려줍니다. 그때 이 순간 브레이크를 잡아주고 팔이 출발하면서 임팩트 존에 진입을 한다. 이런 이미지로 스윙을 하시게 되면 가슴이 공을 바라보는 형태, 이런 형태로 임팩트를 하게 될 확률이 아주 높아집니다. 이 연습을 하다가도 좀 이 동작이 과해지다 싶으면 이제 또 심한 푸시나 훅이 나오게 됩니다. 그때는 어, 이 모드를 해제하고요. 아까처럼 살짝 브레이크만 잡아주고 임팩트를 해주는 이런 이미지로 또 스윙을 하시게 되면 푸시나 훅도 또 개선이 되는 그런 효과를 보실 거예요. 마치기 전에 제가 한 가지 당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요즘 독학하시는 골퍼분들을 뵈면 바디로테이션, 바디 스윙에 대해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자칫 잘못하셨다가는 음, 더 심한 악성 슬라이스로 고생하게 됩니다. 바디 rotator들이 이야기하는 이 그립끝과 배꼽, 그리고 몸통과 팔이 클럽이 하나가 돼서 지나가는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하면 공은 무조건 똑바로 간다. 이것은 음, 이미지, 이미지로 활용이 돼야지 정말 스윙에 이렇게 적용을 하게 되면은요, 우리가 스윙을 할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팔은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위로 올라가죠. 근데 슬라이스가 심하신 분들이 이 상태에서 몸과 팔과 클럽 하나의 느낌을 스윙을 한다라고 하면 무조건 이렇게 열려 맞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바디 스윙에서도 이 이후에는 여기서 열려 맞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떤 손 동작, 뭐 shallowing이 됐든 supination이 됐든 어떠한 동작을 통해서 클럽 헤드 스퀘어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끔 해서 이런 임팩트, 이런 임팩트를 하게끔 만들어 주는데, 대부분 이 바디 로테이션을 공부하시는 초급자 여러분들께서는 이 중간 과정은 생략을 하고 이 모션에만 집중을 하신다는 게 아주 큰 문제거든요. 이 바디 스윙에서도 정말 손 동작을 많이 필요로 하니까 여러분들, 초급자 여러분들, 슬라이스 여러분들께서는 좀 더 간편하게 그냥 백스윙을 들어서 브레이크를 잡고 그 다음에 손을 활용하여, 팔을 활용하여 클럽을 쫙쫙 빠르게 뿌려낼 수 있는, 한마디로 손의 감각과 팔의 감각을 좀 더 키우시다 보면 이 다른 스윙들 있죠, 뭐 바디 스윙이든 뭐든 이런 복잡한 동작들을 행하는 것도 더 수월해지시니까 일단은 내 손의 감각을 먼저 키우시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골프 황제 타이거 우즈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아직 손끝의 감각이 좋다. 네. 우리 신체 부위 중에서 가장 발달된 이 손과 팔, 이 부위를 잘 사용하게 되면은요, 볼 컨택하는 능력이 정말 크게 업그레이드가 되고요, 골프 스윙에 있어서 필요한 기술들을 아주 능수능란하게 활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바디 스윙이라고 해서 손의 역할, 손의 움직임을 원천 봉쇄하진 않아요. 거기서도 손의 움직임이 필요한 만큼 이 초급자 때부터 팔을 잘 활용해서, 손을 잘 활용을 해서 예, 공을 가지고 놀다 보면 바디 스윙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스윙으로 넘어가셨을 때 조금 더 여러분들께서 쉽게 받아들이고 쉽게 동작을 행할 수 있게 되실 거예요.
이 부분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음. 자, 오늘 내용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고요. 연습 많이 해보세요. 정말 좋은 효과 보실 거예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